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더뉴그랜저IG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올라온 차량이라서 아직 번호판을 바꾸지 못했어요. 그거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연식 대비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가격, 엔진, 미션, 차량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훌륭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는 차량입니다. 스펙 정리해드리자면요. 현대 더뉴그랜저IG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에 십오만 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은 천오백팔십만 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거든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꼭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세한 여기 붓터치 몇 군데 정도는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여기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방향 지시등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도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고, 정말 미세한 흠집을 잡자면 정말 안 보일 정도의 살짝 이렇게 문콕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정말 미세한 흠집 여기 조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인치 십칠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 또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 여기 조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 이렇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뒤쪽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킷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이렇게 보셔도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엔진 소리 부드럽게 잘 들리고 있고요. 계기판 키로수 십오만 천이백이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지금 타이어 공기압 센서가 들어와져 있는데 이거는 완벽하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뒤쪽에 paddle shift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이씨엠 룸미러, 위쪽에 하이패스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풍량 높이면 네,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 핸들 열선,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 들어가져 있고, 그 아래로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여기 컵홀더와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양쪽으로 이렇게 편리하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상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더뉴그랜저IG 가성비 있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차량 상태 다 점검을 해봤을 때 너무 훌륭한 관리 상태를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